집에 잘 들어갔나요? 방향이 같았을 뿐이에요. 에어컨은 가장 약하게 틀어요. 시원한 것만 찾다간 냉방병에 걸릴 수도 있으니까. 바보. 일단 목욕이라도 하면서 몸을 풀어요. 수영장 옆에서 물장구만 친 사람이 무슨 체력 소모요? 칭찬? 좋습니다. 그나마 빨리 배운 건 칭찬해주기로 하죠. 그럼 또 뭐가 있죠? 설마 수영 자세? 그런 적 없는데요. 잘못 봤을 거예요. 수영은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. 오늘 기본 요령은 다 배웠고 나름 원리도 잘 이해한 것 같으니 이제 익숙해지기만 하면 돼요. 지금 그 자신감 잊지 말아요. 작심삼일로 끝내지 말고. 알겠어요. 기대할게요. 물어봐요. 모든 여자가 당신처럼 수영을 못하지 않을 뿐더러 난 수영 코치가 아니니 가르쳐줄 의무도 없죠. 당신은 다른 여자가 아니니까. 그래도 이제 동료들한테 맥주병이라고 놀림당할 일은 없겠죠? 동료들이 수영을 어떻게 배웠냐고 물으면 뭐라고 할 거죠? 바보. 그냥 내 이름을 말해요. 사실 진짜 칭찬하고 싶은 건 마음속 공포를 극복했다는 점입니다. 이번만큼은 조금 으쓱해도 좋아요. 자, 충분히 쉬었죠? 이제 그만 목욕하러 가요.